신화월드의 일출입니다. 음, 괜찮아요. 이게 잡음이, 잡음이 아니라 아름다운 그 예술이에요. 목소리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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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이겼어.
아, 의원님 이겼어요.
내가
도장으로 당첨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침에 때려 죽인다고 난리게 내가 살 달래놨어 지금. 어느 차질 없이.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가이드들도 똑같아요. 저는 고향이 제주도예요. 그래서 제주도 얘기만 할 거예요. 여기 대표님들 앞에서 잘난 척 할 수 있는 건 오늘 제주도 투어는 가이드들한테 제주도의 문화를 좀 알리라고 맡긴 거라서 지금부터 제주도 얘기를 할 겁니다. 저는 육 호차 가이드 오희숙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호차, 육 호차, 칠 호차만 유일하게 인원이 많아요. 사십 명이 넘더라고요. 다른 버스는 스물다섯 분, 뭐 스물네 분이래요. 그리고 지금 뭐 여기 한쪽은 서울이고 한쪽은 광주고 극과 극입니다. 다른 데는 뭐 전국적으로 오셨는데 어찌됐든가 한국말을 다 알아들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제주도 말로 식기 전에 빨리 드세요 라는 말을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맨도롱 또또 짧게 오르륵 드리시다 곱사. 이게 제주도. 하나 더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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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라는 말을 무사라 그럽니다. 네. 왜요? 라는 말을 무사말씨, 무사말씨. 수고하셨어요 라는 말을 수고하시다. 속았다 그러면 고생했다는 거예요. 옆으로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라는 말을 발 족자를 써서 족끝이 붙었어. 족, 족끝이. 욕이 아니에요. 족, 족, 발 족자. 제 이름이 오희숙이잖아요. 그러면 나라오 기뿌리 맑을숙. 우리는 전부 이름을 쓸 때 한자로 음과 뜻으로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쓰고 있는 표준어는 스물네 글자. 그런데 스물다섯 글자를 제주도는 사용해요. 스물여덟 글자까지 씁니다. 소라는 말을 안 하고 쇠라고 그러고요. 말이라는 말을 안 쓰고 몰이라고 그래요. 달걀이라 그러지 않고 독새끼라고 얘기하고, 돼지라고 하지 않고 도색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주도 말은 잘못 들으면 욕처럼 들려요. 자고 싶다 자고 싶다 라는 말을 자지그립다.
들어보세요. 저희가 안 돼, 지금요. 저희가 제주도 예를 들자면 이게 이제 김포에서 비행기 타고 제주도 한 시간이면 오잖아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기 제주도 처음 오신 분 없으세요. 제주도에 저처럼 한국어를 하는 가이드가 삼백육십이 명이 있어요. 중국어를 하는 가이드는 한 팔 명, 팔백 명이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한국 분들은 들어오는 인원수가 한정이 돼 있지만 중국은 크루즈가 한번 들어와서 내려놓으면 삼천 명도 내려요. 그런데 한국 분들처럼 장기간 제주도에 체류하지 않아요. 그분들은 많이 있어야 열 시간 정도, 여섯 시간이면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제주도에 쓰레기만 버리고 갈 때가 참 많다, 많아요. 관광객은 많이 와도 실질적으로 제주도에 큰 소득은 없어요. 그런데 면세점은 소득이 있지요. 중국에 정말 부자들은 와가지고 몇 천만 원짜리 시계, 몇백만 원짜리 가방 툭툭 사갖고 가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에게 제주도 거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중국 분들은 싹쓸이, 한국 분들이 진짜요, 가짜요? 그거 맞아 안 맞아? 이렇게 한국 분들은 한국을 더 못 믿어해요. 지금부터 제가 제주도에 대해서 좀 잘난 척을 할 겁니다. 괜찮다고 생각하면 손 내리세요. 만장일치 통과. 자, 지금부터 저는 제주도 사람으로 제주도를 좀 홍보할까 싶어요. 여기를 제주도라 그래요. 왜 제주도라 그러죠? 아니요. 원래 여기는 나라였어요. 제가 아까 제주도 말을 드렸잖아요. 여기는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한 집에 살아도 밥 따로 해 먹는 거 아시죠? 며느리, 며느리 건 며느리가 해먹고 시어머니 건 시어머니가 해먹어요. 이게 여기 문화예요. 우리 육지는 장남 장손 그러면 큰아들이 큰며느리가 다 알아서 해야 되잖아요. 제주도는 그런 게 없어요. 저희 집에 며느리가 둘인데 제가 큰 며느리, 그러면 설날 음식은 큰 며느리 집에서 해요. 추석날 음식은 작은 며느리 집에서 해요. 시아버지가 돌아가시면 큰아들이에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작은 며느리가 해요. 이게 여기 문화예요. 그리고 비행기로 한 시간이면 제주도를 와요. 그런데 문화가 왜 이렇게 달라요? 제주도는 열 번도 더 왔어요. 여기 계신 대표님들 많이 왔다 가셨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질문하니까 아무 말도 못 하잖아요. 여기를 제주도라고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몰라요. 원래 여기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언제부터 제주라는 말을 쓰느냐? 고려 때. 고려가 여기 나라를 야 인정하지 않았어요. 저게 무슨 나라냐? 우리가 그냥 가져버리자. 그래서 고려가 가지고 있는 고을이다라는 말로 건널제 고을죽. 고려 때 여기를 제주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름만 바꾸면 원주민들이 나라로 착각할 수 있, 있잖아요. 그래서 저 육지에서 처음으로 제주도를 보낸 사람들은 건달이었어요. 그 건달들이 와가지고 제주도 원주민들을 주먹질로, 폭력으로. 그때부터 제주 사람들은 바다 건너 육지에서 오면 육지 것들, 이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오면은 난폭했어요. 제주도 사람의 정체성은 한국 분들하고 좀 달라요. 여기 사람들은 우리끼리 뭉치는 게, 물론 지역마다 뭉치는 건 있어요. 그런데 제주도는 좀 더 강합니다. 이유가 뭐냐? 여기 사람들은 계속해서 침범을 받았고 억압 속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언을 버려버리면 우리는 정체성이 없어진다. 그래서 고려가 제주도를 몽골 사람들한테 백 년 동안 내줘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은 고려, 몽골에 백 년을 침입받았어요. 그러면서도 생존했어요. 남자분들은 군대 가면 제주도 사람들을 되게 많이 두들겨 팬대요. 항복을 절대로 한대요. 제주도 사람들은. 제주도 사람들이요, 낯선 사람을 보면 아는 척을 안 해요. 혹시 식당 같은데 어디 들어가시면 어서 오세요 인사 받아본 적 있으세요? 별로 없을 거예요. 어머나 오나봐, 가면 가나봐, 다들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육지는 사람을 보면 오세요, 가세요 인사성이 있잖아요. 여기 사람들은 절대 먼저 인사 안 해요. 횟집에 가도 안 하고 어디를 가도 얘기를 안 해요. 이게 제주도. 제주는 제주를 온 게 제주도가 아니에요. 제주도의 배경을 알아야 되고 역사를 알아야 돼요. 그런데 한국 분들은 옛날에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들었어요. 돌하르방 아시죠? 돌하르방이 제주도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언제부터 제주도에 있었는지 아세요? 네, 우리는 이렇게 제주도를 왔다 갔어요. 밭둑의 돌담이 언제부터 제주도에 쌓여져 있었어요? 돌이 많으니까? 아니요. 조선시대 때부터. 그래서 역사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 제주도 다섯 번 갔다 왔어. 아우, 무슨 또 제주도야. 아마 이런 말씀, 이런 생각 하셨을걸요? 앉아 계신 오른쪽으로 보시면 저런 숲속에 이렇게 마을이 있습니다. 이런 데는 해발 사백 고지거든요. 제주도 집이 전부 바닷가에 있어요. 아시죠? 이런 데 동네가 없어요. 그런데 동네가 간혹가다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중국 부자들만 사는 동네. 중국 부자들만 사는 동네가 산속에 있어요. 제주도 사람들은 땅이 있어도 이런 데 동네를 지을 수가 없어요. 이유가 뭐죠? 물이 없거든요. 여기서 물을 뽑으려면 지하 사백 미터 지하 암반수를 뚫어야 돼요. 그 돈이 얼마나 비싸나고요. 그래서 제주도 분들은 다 바닷가에 있는 이유가 용천수 때문이에요. 자, 제주도가 커요? 서울이 커요? 뭐라는 거야? 제주도가 서울보다 네 배가 커요. 서울보다 몇 배가 크다고요? 네 배가 커요. 그런데 인구는 칠십만이 좀 안 돼요. 그러니까 서울에 너무 인구도 안 사는 거예요. 우리는 제주도를 왔다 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번을 왔다 가셔도 어떻게 제주도를 듣고 이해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짧은 시간이지만 오늘 하루만 투어예요. 하루가 뭐예요? 오늘 반나절밖에 관광이 안 돼요. 오늘은 또 굉장한 만찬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호텔에 계시기에는 너무 답답하니 돈을 벌면 좀 쓰세요. 그런 뜻으로 다니면서 커피도 좀 마시고 다니면서 아이스크림도 좀 드시고 여기 오셨으니까 제주도 거라 그러면 하나씩 사 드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아마도 요렇게 오른쪽으로 보시면 저기 오름 보이세요?
저게 새별오름이라 그래요. 저기에 올라가서 보면 하늘에 있는 별이 너무 이쁘대요. 그래서 글을 아는 분이 빛난다, 별이 빛난다. 그래서 저 이름을 새별오름. 제주도는 저렇게 보이는 동산을 왼쪽으로 보이는 저런 모양을 산이라 그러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네, 왜 오름이라 그러죠? 오름이라는 말은 용암이 분출해서 분출된 용암이 화산의 모양을 이루는데 오르다의 준말로 이렇게 산처럼 보이는 거를 기생화산, 이거를 오름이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잠깐 동안이지만 이렇게 제주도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지금 저희들은 오늘 첫 코스로 오름을 갈 겁니다. 저길 왜 가? 올라가 보셔요. 기가 막혀요. 제주도가 다 보입니다. 그리고 올라갔다 오셔야 가이드하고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차량 번호는 팔 학년 팔 반 영 번입니다. 팔 학년 팔 반 빵빵, 팔 학년 팔 반 빵빵이고요. 저희 뉴코차예요. 내리시면 저기를 한번 오른쪽으로 저기 정상 보이세요? 사이로 우측으로 저기 멀리 보이세요? 저기가 한라산 정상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별로예요. 근데 올라가면은 깨끗하게 잘 보일걸요? 여기는요, 올라가시면 기절할 곳입니다. 기절해서 못 내려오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 그런데 올라가시면 너무 너무 좋다. 너무 괜찮다. 예. 그래서 이, 이 왼쪽으로 가, 쭉 가세요, 기사님. 직진으로 가면 우리 여기 오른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자, 혹시 화장실이 급하신 분은 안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예, 그래도 난 급하다 이러신 분들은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저희는 여기서 내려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쫙 돌고 버스가 저 왼쪽 주차장에 지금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예, 우리는 저희는 반대쪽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반대쪽으로 오름 올라가서 여기 출발 시간은 열 시 사십 분 출발할게요. 아, 열 시 사십 분까지 오시면 딱 운동하시기 좋을 거고요. 억새밭에서 사진 찍으시면서 열 시 사십 분까지 내려올 적에는 저희가 저 내려오는 쪽에 입구에 버스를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자, 내려보십시오.
서울 올라가면.